한국.
한국은
이거 골라 좀 저기서 진짜 스시다.
그런가 보다. 그니까 지대로네.
아, 그럼 저분은 동전 대신 위챗페이 받으시나 보다.
그런가 봐.
와.
여루랑 여루 엄마가 먹던 오뎅이다, 오뎅. 방어 아니야? 아, 삼겹살.
삼겹살 튀김이야?
저기 돌아가고 있네, 저기.
어, 그러네.
뭐야, 게다.
어, 게다.
이 냄새 뭐야, 이거 냄새? 이 코를 찌르는 냄새 뭐야? 이거 무슨 냄새지? 이게 혹시 말로만 듣던 치즈네! 대박. 헐, 우니, 우니. 이따가 하나 먹을래?
갈 때 사갈까?
어, 얼린 배 우니.
시원하니까.
어. 국수를 저렇게 넣어서 끓여주나 봐. 오리 꽥꽥. 와, 불 크기 봐. 진짜 커. 근데 다 이렇게 판다, 성게도?
그러네.
왜지?
네.
이거, 이거. 어.
그거 맞지?
응, 엄마가 거기다가 뭐 쯔란 같은 거 뿌려. 근데
孩子去看看那个去洛阳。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선 딸기.
요거, 요거, 요거?
아, 몇 개 골라야 돼?
응.
이 정도만 되지 않아?
아, 6개네.
아, 6개. 6개 20. 몇 개 골랐지?